지난 7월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노숙자 텐트를 긴급 철거하도록 하는 행정명령을 지시했습니다. 텐트 철거가 가능해진 이유는 연방대법원이 기존의 판결을 뒤집고 철거에 대해 합헌이라는 결정을 내렸기 때문인데요. 단순히 도시의 미관을 해치는 정도가 아니라 길거리에서 마약을 복용하고 보행자들을 위협하는 등 노숙자에 대한 민원은 꾸준히 제기되었었죠. 게다가 이들이 버리는 쓰레기들이 거리에 넘치고 공공장소에서 대소변을 보는 등 공중위생도 심각한 문제였고 여기저기서 불을 피워 화재의 위험도 늘 따랐습니다. 시민들은 노숙자를 피해 길을 돌아가기도 하지만 어떤 곳은 아예 텐트가 인도를 점령하고 있습니다. 노숙 텐트들은 점점 시내로 들어와 이제는 중심가에서조차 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아이들 통학로까지 위험에 노출되고 있지만 여태까지는 신고를 해도 경찰이 조치를 취할 법적인 근거가 없었습니다. 캘리포니아는 노숙자 문제 해결을 위해 오랫동안 고민해왔지만 2022년에서 2023년 사이 주내의 노숙자의 수는 오히려 7% 이상 증가했습니다. 현재 노숙자의 수는 18만 명을 넘어 미국 전체 노숙자의 3분의 1가량이 캘리포니아에 집중되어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캘리포니아는 명실상부 노숙자들의 수도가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부유한 주인 골든스테이트는 어쩌다가 노숙자들 천지가 되었을까요? 실리콘밸리의 IT 기업들, 명문대학, 아름다운 해안선 등 캘리포니아는 노숙자와는 어울리지 않는 풍요로운 이미지를 지닌 곳인데요. 그리고 이곳은 또한 연중 내내 온화한 기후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이 축복받은 날씨는 아이러니하게도 노숙자들이 몰려드는 이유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뉴욕 시카고의 혹독한 추위나 플로리다의 무더운 날씨에 비하면 이곳은 노숙에 최적화된 기후 조건을 가지고 있죠. 이런 환경을 핑계삼아 타 지역에서는 일찍이 노숙자들을 캘리포니아로 보내곤 했습니다. 깨진 창문 하나를 방치하면 그곳에서 점점 더 큰 범죄가 확산된다는 깨진 유리창 이론은 줄리아니 뉴욕시장이 정책에 도입하면서 더 널리 알려졌는데요. 줄리아니는 뉴욕의 범죄를 줄이고 도시를 정화하기 위해 깨진 유리창과 같은 존재였던 노숙자들을 장거리 버스에 태워 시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버스는 뉴욕을 떠나 남쪽으로 향하여 멀게는 남미에 도착하기도 했지만 많은 이들은 캘리포니아로 보내졌습니다. 1960년대 미국에는 골치 아픈 환자들을 다른 도시로 보내는 관행이 있었는데요. 이때 환자들이 주로 북미 최대 시외버스 회사인 그레이하운드 버스를 탔기 때문에 문제거리를 다른 지역으로 떠넘기는 행위를 그레이하운드 치료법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는 불법 체류자를 처리하려는 주 정부들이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작년 12월 한 달에만 37만 명이 불법으로 국경을 넘어 역대 최다를 기록했는데요. 미국에서 불법 이민자는 망명 신청을 하면 수용 여부 결정이 나기까지 수년 동안 미국에 머무를 수 있습니다. 텍사스와 플로리다 같은 공화당 우세 지역에서는 폭증하는 불체자들을 수용하는 대신 버스에 태워 대표적인 민주당 텃밭인 캘리포니아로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이민자들에게 캘리포니아 거주의 장점을 설득했죠. 실제 캘리포니아에서는 불법 체류 노동자들에게 실업수당을 확대하려는 경향이 있으며 70만 명의 불법 거주자들에게 무상의료 서비스를 받게 하겠다고 작년 11월 발표한 바 있습니다. 국경을 넘으려는 사람들도 캘리포니아를 선호하면서 골든 스테이트는 가장 많은 불법 체류자를 가지게 되었죠. 하지만 이들이 바로 노숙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노숙을 하다 신고를 당하면 강제 추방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민자들은 거리로 나서기를 꺼리죠. 미국의 홈리스들은 길거리에서 노숙을 하거나 혹은 정부에서 운영하는 쉼터에 머무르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불법 이민자가 폭증하면서 정부는 이들을 홈리스 쉼터에 수용하기 시작했고 최대 수용 인원을 초과하게 된 쉼터들은 이용 한도를 2개월로 제한하게 되었죠. 그 결과 쉼터를 이용하던 홈리스들이 거리로 내몰리면서 노숙자 문제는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꾸준히 증가하던 노숙자의 수는 코로나 기간 동안 잠시 큰 폭으로 감소합니다. 바이든 정부가 1조 9천억 달러의 금액을 투입한 미국 구조계획을 통해 서민들의 주택 임대료와 임시 거처에 대한 비용을 지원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코로나 종식과 함께 지원금이 중단되면서 주택 비용을 감당하지 못한 많은 사람들은 하루아침에 길에 나앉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높은 주거 비용은 노숙자를 만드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그리고 캘리포니아에서는 타 지역보다 더 많은 주거 비용을 감당해야 합니다. 물가지수만 보더라도 전국 평균보다 30%가 높아 뉴욕을 능가하여 미국에서 최상위권이죠. 높은 재산세율과 자동차 보험료, 의료비, 전기요금 등 생활비 전반에서 타 지역보다 더 많은 부담을 가지고 있습니다. 높은 세금과 물가는 자연히 주택가격과 월세 인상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럼 아파트 같은 주택을 많이 건설하면 주택가격 완화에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요? 캘리포니아의 유난히 비싼 주거비용에는 주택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문제들이 깔려 있습니다. 아름다운 집들이 펼쳐진 캘리포니아의 도시 미관을 보면 미국은 땅이 넓어서 단독주택도 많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런 풍경은 독특한 주택 규정이 만들어낸 모습입니다. 미국에는 단독주택구역이라는 제도가 있는데요. 지정된 구역 내에는 아파트 등의 다세대 주택을 건설할 수 없으며 오로지 단독주택만 지을 수 있다는 규정입니다. 이 제도는 캘리포니아에서는 꽤 흔해서 대부분의 도시 주거지역의 4분의 3은 단독주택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죠. 그런데 처음 이 규정이 만들어진 배경에는 백인 동네에서 소수민족을 배제하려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1947년에 만들어졌으니 차별이 일상이던 시대에 어울렸을 법한 제도이지만 지금도 사람들은 여전히 배타적입니다. 1970년 캘리포니아 주지사였던 레이건은 환경품질법을 통과시키는데요. 이 법률에 따르면 다세대 주택 건설 승인을 받기 위해서는 이로 인해 야기될 수 있는 교통체증, 화재안전, 소음, 온실가스 배출, 수질오염 등에 대한 연구 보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만약 환경이 악화될 가능성이 있다면 이를 완화할 수 있는 대책도 수립해야 하죠.
주민들은 이 프로세스가 제대로 이행되지 않을 경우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까다로운 법률은 개발을 원치 않는 님비족들에게 종종 이용되었습니다. 현재 샌프란시스코의 많은 지역에서 높이 12m가 넘는 건물은 허가가 나지 않습니다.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은 건설 승인이 쉽지 않고 허가 절차도 미국 도시들 중에서 가장 느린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실리콘밸리의 하이테크 산업의 급속한 성장은 캘리포니아에 수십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했지만 규제에 묶인 주택 건설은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2018년 기준 캘리포니아의 1인당 주택수는 미국 50개 주들 가운데 49위에 머물렀죠. 캘리포니아 사람들은 다른 주에 비해 적은 주택과 높은 주택 비용을 감당해야 했고 결과적으로 더 많은 노숙자들을 만들어내게 되었습니다. 이번 노숙자 텐트 철거 명령에 대해서는 반대의 시선도 있습니다. 임시주택과 쉼터 확대로 노숙자를 줄여나가고 있는 캐런 베이스 LA 시장은 철거가 노숙자 문제의 궁극적인 해결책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그는 노숙이 형편이 안 되는 사람들의 마지막 방편이며 텐트 철거가 이들을 빠르게 범죄자로 전락시킬 수 있다며 반대하고 있는데요. 또한 이 조치로 인해 캘리포니아 내의 노숙자들이 로스앤젤레스로 몰려들게 될 것을 우려하고 있죠. 정부가 노력을 기울이고는 있지만 지금 추세로는 2028년 LA 올림픽에는 여전히 약 3만 명의 노숙자들을 시내에서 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는 노숙자 문제를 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